네, 저희 어, 음악 이야기 친구 곤, 음악 이야기 친구 고니는 어, 아이들이 하남의 고니라는 생태계를 이해하면서 또 음악과 어, 연극의 형식을 통해서 예술을 체험하고 또 어, 예술을 통해서 아이들이 모든 감각을 일깨울 수 있는 그런 문화예술 교육입니다. 그리고 아이들이 어, 각 기관에서 저희 하남문화재단으로 어, 기관에서 신청을 해주시면 어, 선별을 <laughs> 해서 또 간단한 심사를 거쳐서 저희가 먼저 선별을 해서 이렇게 진행을 하게 되었고, 만 삼 세부터 오 세까지 지원을 받아서 어, 진행을 하고 있는데, 아무래도 어, 삼 세부터 오 세 아이들의 감각을 일깨우기에 예술적인 부분을 많이 일깨울 수 있는 수업으로 만들다 보니 그쪽으로 좀 더 많은 호응을 이끌고자 했습니다.
보고 조심해서 걸어와요. 가자! 왜? 나무가, 나무가 진짜. 여기 다른 친구들이 벌써 만든 고니들이 있어. 가까이 와서 봐봐. 친구들이 만든 고니를 여기다가 전시해 줄 거야. 친구들 고니 만든 거 기억해요? 어, 친구들이 만든 고니 한번 보자. 아, 어디다 놔둘까?
지훈아, 지훈이가 놔줘야지.
그러면 지금부터 여기 들어갈 건데, 여기는 어디냐면 고니를 닮은 나뭇잎이랑 고니를 닮은 돌멩이를 가지고 오면 선생님이 나눠줄 거예요. 어? 여기 고니 뭐 불이고 여기 고니 꼬리야? 맞아? 맞아?
찾았어, 정연아? 정연이 일로 와.
나뭇잎 주워왔지 너. <laughs> 어, 자, 선생님 앞으로 가세요.
지금부터 선생님이랑 여기 이렇게 한 바퀴 돌면서 여기에 뭐가 있는지 다 같이 볼 거야. 자, 선생님 따라올까요? 어. 도토리! 도토리도 있어요? 맞아, 나무뿌리야. 근데 친구들 좀 이따가 선생님이랑 같이 고니 놀이하면서 뛰어다닐 건데.
날개 어딨어?
날개 저 언니! 선생님이 물고기랑 선생님 살려주세요. 이렇게 들었었어. 우리 다 같이 이렇게 들어볼까?
<laughs> 잘한다.
그럼 다시 예쁘게 날아가보자.
다시 날아갔네.
고니 고니 선생님 선생님 따라가야 돼. 팔 벌리고 고니처럼. 날아다녔어요. 그런데 추워서 온 가족들이랑 미리 시다.